안녕하세요. 입시가 막막할 땐 유니브클래스 김새롬입니다. 이제 고이 학생들이 예비 고삼이 되는 이제 시기일 텐데요. 오늘은 또 어떤 상담자가 찾아왔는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대구 경상여자고등학교 이 학년 김보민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보민 엄마 최경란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멀리까지 찾아오셨는데 어떤 고민이 있으셔서 찾아오신 걸까요?
이제 보민이가 일 학년 이 학기 때 제일 좋은 일 점 공구를 받고 나서 이 학년 일 학기 때 일 점 오삼으로 내려가다 보니까 전체 성적은 일 점 사육 정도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교육청이나 학교 상담을 갔는데 우리 보민이 성적을 보시고 서울대를 갈 수 있을 것 같다고 <laughs> 말씀하시는 거예요.
음. 음. 네.
사실 지방에서는 인서울 하기가 힘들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음. 네.
저희 아이가 서울대를 갈 수 있는 성적이 되는지 사실 제일 큰 고민입니다.
음. 음. 어머니는 서울대 가기를 좀 희망하시는 것 같은데, 네, 우리 학생도 서울대가 이제 일지망이 된 건가요?
네네.
학교나 교육청이나 얘기를 해봤을 때 서울대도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해줘서 사실 된다면 서울대를 가고 싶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사실 제 생기부가 너무 나열식이고 평범한 것 같다는 고민이 있었고, 그리고 이 학년 이 학기나 삼 학년 일 학기에 이걸 어떻게 더 연계시켜 나가야 될지에 대한 고민이 컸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두 분 다 일지망은 서울대인 거고, 학과는 혹시 어떤 학과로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미디어 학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사실 문과 계열은 학과보다는 학교가 중요하다고 하니까 학교를 더 높일 수 있다면 다른 사회 계열 쪽 학과로 내볼 생각도 있기는 있습니다.
음. 네. 음. 오. 음. 음. 어머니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서울대를 갈 수 있다는 상담을 받고 와서요.
음. 네.
솔직히 감히 서울대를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이천이십칠 학년도부터 지균에 언론정보학과가 있는 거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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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딱 보고 <laughs> 제가 아, 이건 신의 계시다.
와. 어, 어떻게 보면 생각지도 않은 서울대를 추천해준 어머니께서 이천이십칠 학년도 어떻게 바뀌는 것까지 이미 캐치하셔가지고 기회를 한 열어주신 거나 마찬가지네요. 어머님께서 좀 들어보니까 잘 알고 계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었거든요. 이렇게 뭔가 정보를 찾아주시던가 실제로 좀 입시에 대한 얘기를 많이 나누시는 편일까요?
처음에 이제 입시 정보를 잘 모르니까 이제 학부모 교육이나 교육청에서 주최하는 입시 설명회들을 많이 다녔어요.
네. 네.
다니면 다닐 때마다 꼭 하나씩은 좋은 정보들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이제 집에 와서 이런 게 있더라.
음.
요거는 뭐 이렇게 공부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같이 얘기를 진짜 많이 나누는 편이에요.
사실 제가 이런 대학 입시 정보나 사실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약간 모르는 경향이 있어서 사실 좀 불안했는데, 어머니가 정말 좀 구체적으로 제가 가고 싶은 대학교에 제 학과에 삼 개년 정보를 찾아서 정리를 해 주신다거나 그러니까 내신 입결을 봤을 때 제 내신으로 어떻게 어떻게 유지하면 갈 수 있을지 좀 많이 얘기를 해주셔서 잘 알아가는 경향이 있어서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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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또 싫어하는 친구도 있을 수 있거든요.
아이고, 저도 물어봤어요.
네.
딸내미한테. 엄마가 이렇게 해주는 게 부담이 되, 되지 않냐니까. 안 된대요.
네.
너무 좋대요.
근데 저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공부만 하면 되잖아. 근데 저 깜짝 놀랐어요. 엄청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잘 해주셨고 정보도 진짜 정확하게 다 정리를 해주셨는데 이렇게 하시기 쉽지 않았을 텐데 어머니 혹시 직장 다니시나요?
네, 직장 다녀요.
<gasps> 직장을 다니시면서 이렇게까지 해주... 저 너무너무 놀랍습니다. 그러면 이제 내신 성적을 한번 알아볼 건데요. 고민 친구 내신 한번 볼까요?
일 학년 일 학기에는 일 점 칠칠이었고 일 학년 이 학기에는 일 점 공구, 이 학년 일 학기에는 일 점 오삼으로 현재까지 일 점 사육.
이제 미디어 관련 학과 희망을 한다고 했는데 내신을 보니까 국어랑 사회 과목 자체가 사실은 전반적으로 괜찮은 수준이에요. 사회는 너무너무 잘하고요. 지금 일 등급 받고 있고 국어도 사실 일 점 중반 정도는 평균이 나온단 말이죠. 근데 그랬을 때 되게 훌륭하고 편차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국어, 사회뿐만 아니라 수학, 영어도 모든 과목의 편차가 거의 없는 높은 내신이에요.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본인의 강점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일지망 대학이 지금 서울대를 우리가 잡았을 때 현재 기준으로 내신을 유지한다면 조금 희망을 가져볼 수 있지 않을까. 일단 입결로만 보자면 지금 지균으로 언론 정보를 아직 안 뽑았기 때문에 저는 학종으로 말씀을 한번 드릴게요. 작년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사육이었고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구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단순하게 내신으로만 봤을 때는 그 안에 충분히 들 수 있다. 대신에 여기에서 약간 특목 자사고, 특히나 이제 외고 친구들은 높게 지원할 수 있는 과가 미디어 언론입니다. 그 친구들이랑 경쟁을 해야 된다는 가정을 깔고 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기준에서 우리 비교과를 쌓아가는 전략을 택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내신을 봤으니까 이제 모의고사 성적을 좀 봐야겠죠. 얘기 좀 해볼 수 있을까요?
국어가 팔십일 점으로 이 등급이었고 수학이 칠십육 점 이 등급, 영어가 구십사 점으로 일 등급이었고 생윤이 사십칠 점 일 등급, 사문이 사십사 점 일 등급이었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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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시 구모 말고 육모나 삼모 때는 국어랑 수학 성적이 어땠어요?
삼월 모의고사 때는 국어가 이 등급, 수학이 일 등급이었고 유월 모의고사 때는 국어가 일 등급, 수학이 이 등급이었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래서 사이좋게 약간 일 등급씩 나왔는데, 근데 이게 당연히 점점 떨어진다고 생각하고 가야 되고 그거에 너무 충격을 받으면 안 돼요. 지금 구모로 봤을 때는 사실 그렇게 치면은 서울대를 지원하기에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쵸? 그거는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대신에 이제 고려대, 연세대 정도는 어쨌든 우리가 이제 좀 유지했을 때는 상향으로 해볼 수도 있겠지만 수시에 비해서 내려오는 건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되면 한 번 더 내려와서 서성한 라인부터 이제 좀 시작해야 될 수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수시가 조금 더 유리한 상황, 하지만 정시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같이 끌고 가야 되는 거예요. 더 힘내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는 일 순위가 수시다. 하지만 정시 절대 놓을 수 없다. 이 전략으로 가야 됩니다. 이제 우리가 내신 모의고사 다 봤는데 사실 가장 중요한 게 지금 뭐죠?
생기부.
그쵸? 아니, 그것 때문에 또 오셨을 거고, 아까 서두에 좀 나열식인 것 같다라고 본인이 좀 평가를 했어요.
네네.
어머님께서 혹시 생기부 보셨을까요?
그 일 학년 때 처음 갔을 때는 이제 활동들을 많이 했어요.
네. 음.
그래서 어떻게든 그 활동들을 그 오백 자 안에 넣으려고. 근데 이제 삼월 달에 생기부를 딱 받았을 때, 아, 이거는 왜 이런 활동을 했지?
어.
어, 이, 이거는 요렇게 심화를 하면 좋았을 텐데, 이런 게 그때서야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와. 되게 평가자의 관점으로 거의 보시고 계세요, 지금 생기부를.
아직. 제가 좀 더 미리 유니브 클래스에서 공부를 많이 했다면. <laughs>
일단은 우리가 이제 일지망이 서울대니까 서울대가 원하는 학생, 서울대는 서류 평가를 어떻게 할까라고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실제로 서울대 합격한 친구들의 생활기록부를 보면은 그 친구들의 한 활동이 되게 깊이가 있고 독서 연계한 활동 많이 하고 자기 주도적으로 계속 뭔가 하나를 하면 또 파고 또 파고 추가 탐구하고 본인이 좋아하는 분야를 정말 열심히 판, 되게 이렇게 좀 신나서 한 그런 것들이 좀 보이는 친구들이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보민이 거 봤거든요. 서울대가 좋아하는 독서 많이 했더라고. 일단 책을 읽고 거기에서 관심 있는 주제로 또 후속 탐구하고 이런 부분들 되게 좋거든. 이 학년 때도 정말 이거 많이 했으면 좋겠어. 통합사회에서 분배적 정의를 배우면서 거기에서 현대 영상 플랫폼 수익 구조를 탐구하고 정의란 무엇인가 독서 활동도 했죠. 학교에서 배운 교육 과정이랑 연관된 도서를 우리가 읽었지, 거기서 멈추지 않고 아리스토텔레스와 롤스의 정의론을 비교를 하면서 설문 데이터를 직관적으로 전달하고 법적 기준 강화 및 공정고용 시스템 구축을 제시했다. 그래서 나는 이게 너무 좋았던 게, 좋아하는 미디어나 이런 거에서 홍보를 해봤지, 거기서 또 사회적으로 좀 관심을 갖다 보니까 제안까지 했어. 그 다음에 정보 과목 같은 경우도 디지털 소양에 대한 미디어 literacy 교육 요거를 읽고, 근데 여기는 앞에 아예 심화 탐구를 위해 도서를 읽었다고 돼 있거든. 이것도 되게 좋아. 근데 여기에서 조금 아쉬운 건 뭐냐면 청소년 미디어 사용 교육의 방향을 나는 어디로, 방향성을 어디로 제시했는가, 그게 좀 아쉬워. 애초에 이 방향에 대해서까지 딱 나왔으면 아, 이 친구가 어떤 사고를 가지고 있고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고 실질적으로 사회에 어떤 식으로 기여를 할 수 있는지를 되게 잘 보여줄 수 있는 거거든. 이 한 줄만 추가됐어도 되게 좋았을 건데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아쉽지만 어쨌든 교과 이 세특에 도서를 다 넣어서 심화탐구를 했다는 게 굉장히 우수한 활동이라고 생각해. 진로와 연결성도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아마 서울대가 되게 좋아할 것 같다.
서울대가 되게 좀 어, 예뻐하고 뽑고 싶은 친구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또 들었어요. 근데 이 학년 때는 혹시 뭔가 새롭게 하거나 지금 하고 있는 게 있을까요?
사실 일 학년 일 학기 때는 사이버 범죄 관련해서 생활과 윤리 시간에 벤담 공리주의 관련 탐구를 했었는데 이 학기 때 고전과 윤리라는 과목을 들으면서 벤담 사상과 관련한 도서를 읽고 좀 그 사상에 대해서 더 알아보는 이런 연계 정도까지는 해보고 있는데 사실 학년을 연계시킨다거나 더 심화 탐구하는 거는 그렇게 구체적으로 해본 건 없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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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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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우리가 어려운 이유가 있는 것 같아. 자꾸 내가 했던 주제에서 연결해야지, 깊이 파야지라고 정말 거기 매몰돼 있으니까 할 수가 없는데, 후속 탐구를 할 수 있으면 할 만한 거면 하면 되거든? 없으면은 새로운 거 하면 돼. 그게 꼭 일 학년 때 했던 거 이 학년 때 하고 삼 학년 때 쭉 이어서 하세요가 정답은 아니거든? 어, 내가 이거 좀 다뤄보고 싶어. 어, 이거 좀 재밌어 보여. 이런 것도 다룰 수 있다는 거지. 그걸 억지로 연결시키고 쥐어짜고 고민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이렇게 우리 이제 내신, 모의고사, 생활기록부 다 봤잖아요. 이거를 꾸준히 유지를 한다고 가정을 하고 얘기를 해보자면, 일단 서울대 언론정보학과부터 말씀을 드리면 일부 특목 자사고 친구들이 좀 있을 거다. 경쟁자 풀이 좀 다르다라고 봤을 때 일단은 지금 기준으로는 약상향이지만 써볼 만한 약상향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교과 성적으로는 지금 충분하지만 지원자 풀이랑 이제 좀 경쟁하는 친구들을 봤을 때 비교과 조금 더 올려야 된다, 이러고 목표로 쳤을 때는 좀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그 다음에 연대 언론홍보 영상학부 학생부 종합전형이 오십 퍼센트 컷이나 칠십 퍼센트 컷이 좀 동일했어요. 작년 걸 보니까 편차가 거의 없고 촘촘하다는 건데, 이 일 점 구구도 우리가 보니까 특목 자사 친구들이 좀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도 우리가 약상향이다 라고 볼 수는 있어요. 근데 고려대 미디어학부 봤을 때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칠팔, 칠십 퍼센트 컷이 이 점 영이. 지금 보면 입결이 사실 서연고 다 비슷한 수준이야. 그런 친구들이 지원을 하고 결국은 뭐야? 비교과가 합격의 키구나라고 알고 생각하면 돼요. 이제 다음으로 서성한 라인 볼 건데요. 서강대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지식융합 미디어학부 교과로 봤을 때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오삼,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오칠로 되게 촘촘해요. 소수점 자리까지. 그래서 사실 서강대학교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적정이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촘촘하면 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서강대는 종합을 좀 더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종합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팔육, 그리고 칠십 퍼센트 컷이 이 점 오일로 조금 약간 러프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사실 이 정도면은 우리 친구가 지원을 했을 때 만약에 특목 자사고 친구들이 하더라도 요 정도의 합격선이면 우리가 여기선 정말 충분히 더 경쟁력이 있을 수 있다 해서 저는 서강대학교 같은 경우는 종합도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성균관대 같은 경우도 교과로 봤어요. 사회과학 계열로 봤었고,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오이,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칠일, 서강대보다는 조금 높긴 한데 유지한다면 이것도 정량적 평가면 충분히 가능한 부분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한양대 같은 경우는 한양대식 점수로 팔백팔십 점 팔삼구 나왔는데 작년에 오십 퍼센트 컷이 팔백칠십구, 칠십 퍼센트 컷이 팔백칠십칠이니까 약간 이제 좀 그 안에는 든다. 환산 점수를 했을 때 괜찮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시점에서 이렇게 추천을 드렸는데 이거는 우리가 목표로 잡고 가라고 일부러 적정 안정 이렇게까지만 추천드린 거예요. 삼 학년 때 진단을 하면은 이 안정카드까지 완전하게 드리겠지만 아까 말했잖아요. 이 학기가 남은 시점에서 목표 잡고 거기에서 노력해야 되는 거면 이 안에서 끊는 게 맞거든요. 우리는 이거를 넘어가지 않는 선에서 삼 학년 때 이거 그대로 쓸 수 있게 지금 노력하는 그게 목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까지만 추천을 일단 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 원동력으로 갔으면 좋겠어, 삼 학년까지. 그래서 일단은 지금 보민이가 여기 우리 방문한 이유가 이 서울대에 대한 거였잖아. 근데 일단 어, 쌤은 지원 가능한 상향이다라고 어, 얘기를 해드렸는데 어떠셨을까요, 오늘?
오늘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얘기를 들으니까 그래, 우리 보민이가 너무 잘 준비하고 있구나.
네. 음.
이렇게 좋은 평가를 받을 거라고는 진짜 생각하지 못하고 올라오는 기차 안에서도 우리 혹시 서울대 안 된다고 하더라도 너무 너무 낙담하지 말자.
음. 음. 어. 음.
저도 사실 상담하기 전에는 진짜 제가 할 수 있을까에 대한 불안감도 평소에 사실 많았고 열심히는 하고 있는데 진짜 잘 하고 있는 건지에 대한 걱정이 제일 컸어서 컨설팅 받으면서 좀 더 조금이라도 더 확신을 얻을 수 있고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좋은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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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제가 오늘 이제 상담하면서 되게 느낀 게 보민이의 이 퍼포먼스는 이 두 분의 돈독함에서 나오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정말 정말 했어요.
제가 아주 짧게지만 보민이를 위해서 편지를 써왔는데 안 울어야 될 텐데.
네.
무한긍정 보민아, 공부하기 힘들지? 그 힘든 공부를 아침 하루하루 아침마다 활짝 웃으며 등교하는 보민이를 보면서 세상에 이런 딸이 또 있을까 너무 고맙고 기특하더라. 일 학년을 잘 마무리하고 이 학년 일 학기 성적이 만족스럽지 못했을 때도 이 학기 때 더 잘하면 되지 라며 책상에 앉는 너의 모습을 보며 이런 학생이 스카이를 가야지 하며 혼잣말을 했어. 엄마랑 밤마다 부르는 노래 알지? 내가 네 편이 되어줄게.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넌 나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 보민이는 엄마에게 너무나 소중한 사람이야. 보민아, 지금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 지금처럼 우리 오늘을 열심히 살자.
사랑해. <laughs>
어, 항상 이렇게 편지까지 써줄 만큼 믿어주고 사랑해 주시는 어머니가 있어서 좀 더 제가 잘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 꼭 서울대 붙어서 오겠습니다.
어, 그럼 오늘 상담하는 이렇게 훈훈한 분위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가 꼭 해드려야 될 게 있죠. 뭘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